아니 그렇게까지 하고 싶어?
그럼 어떡하냐. 대리님 이쁜 외동딸이 재활용 만들기 대회에 나가서 분유통으로 트리를 만드신다는데.
계약직이 노예니? 몸종이야? 커피에 온갖 잡심부름에.
때때로 대리, 과장, 부장 애들 유모 노릇도 하지? 왜냐? 내 목줄을 쥐고 있으니까.
사기꾼들이 씨가 마르는 세상이 올 때까지 아짜!
아짜! 헐, 야, 알바 시간 다 됐다. 뛰어!
햄버거 나왔습니다.
땅에서 와서 땅으로 돌아가는 플라스틱 제품. 환경과 그룹 성장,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사업입니다.
We will put our money directly into the research and development department once we merge with the D K Group.
Are you sure that we agree to the merger?
Of course. Yeah, I will send you the detail via email.
뭐야? 저 남자 미친 거 아니야?
연락처 주시겠습니까?
그 남자분 조심해요. 아무래도 사기꾼 같아요. 아님 제비던가.
뭐라고요?
저, 죄송합니다. 저, 저, 괜찮으세요? 안 다치셨어요? 아, 아니, 안 뜨거우세요?
근데 이 여동생 왜 이렇게 인사성이 없어?
네?
어? 귀한 거 찾았는데 말이야.
아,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. 마음 준비 다 되면 오빠라고 불러. 그때까지 호칭 생략 봐준다.
죄송합니다.
뭐가요?
부장님께 대들려던 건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주제넘게 나선 건 제 실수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제 마음 푸세요.
뭐 됐어요. 난 다 잊었어요.
오빠.
야야야, 서지안 너 진짜. 아니, 머플러라도 가지고 다니지. 목을 이렇게 휑하게 해놓고. 입어 얼른.
다른 분들은 이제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서지한 네가 감히 내 뒤통수를 쳤구나. 네 엄마 아버지로 부족해서 너까지.
대표님.
배포가 아주 크구나 너. 딸로 들어와서 팔자 바꾸려다 안 되니까 다른 길을 찾은 거니? 도경이한테 붙으면 혜성과에 다시 들어올 줄 알았어?
앞에서는 안 그런 척하면서 너희들이 원하는 건 결국 남자의 배경, 남자의 집안, 남자의 돈 아니야? 특히 너같이 이 바닥에서 구르고 구르는 것들은 말이야.
하야야야 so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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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너무 좋아서 so good so good.
사랑이요? 아유, 사랑은 개뿔 진짜. 아, 취업이나 했으면 좋겠어요. 아니 근데 그게 좋은 남자를 만나면 해결이 돼요?
에? 남자한테 기댄 여잔 정말 딱 질색이에요. 내 돈은 내 돈, 네 돈, 네 돈. 안 그래요?
남편 돈이 내 돈인 거 아니에요? 그러려고 취집하는 거 아닌가? 전 취집 완전 찬성이에요.
그래도 돈보단 사랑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? 나랑 연애할래요?
사랑도 애인도 다 돈으로 살 수 있어요. 근데 제 와이프는 대체 왜 그럴까요?
그러니까 오빠, 와이프 버리고 나랑 결혼하자니까요?
그래도 사랑하니까요.
청춘이니까요.
그 사람이 소중하니까?
가지고 싶어서.
여전히 아름다우니까요.
그게 참 미스터리한데 멋지지 않아요?